이제 마지막 악세러시 한번 갈게요. 얼마나 살 수 있나?
오산폭격기님 열 개의 선물 오지고요.
네. 사백십구 개네요. 총 아덴으로 치면 한 이억 얼마치인데 뭐 아무튼 뭐 떴으면 좋겠습니다. 느리게 쳐서 그래. 오린지에서 남은 거 있지 않나? 없나? 아, 있다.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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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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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냉장고를 열어봐라. 고추 참치 꺼내 먹어라. 매콤한 맛 아이 좋아 밥도둑이야. 한 그릇만 더 줘요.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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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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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참치 캔을 따다 손가락 베었네. 제노사이드 커터를 맞은 것만 같아. 반창고 어딨나. 비가 자꾸 나와. 밥을 먹어야 하는데 니마 부활점.
냉장고를 열어봐라. 고추 참치 꺼내 먹어라. 매콤한 맛 아이조와 밥도둑이야. 한 그릇만 더 줘요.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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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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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뭐 어디서 지르라고? 매니저님이 정리해서 알려줘요. 어디서 지르라고? 네, 백 퍼센트 아니야. 수던 입구? 장텔 아홉 번? 수던 입구 이십 장? 수던 입구가 어디지? 수던 입구에서 그냥 지르라고? 이렇게? 입구서 아래 길 끝? 그게 무슨 말이야? 여기요? 여기? 여기? 입구서 아래 길 끝이 어디야? 외곽? 수치 안 올려도 돼. 뭐 어디 얘기하는 거야? 지금 이거 지루할 때가 다 됐어요. 빨리 끝내야지. 이제 시청자들도 잔단 말이야. 왼쪽으로 가다가 왼쪽으로 가다가 저기 보임? 어디요? 어디가 보이냐는 거야? 해변. 해변. 여기? 아래. 쭉 따라가서 달려. 아래. 어디? 여기? 여기. 저기. 이십 장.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한 번씩 지를게요. 허경영? 네네네네.
이렇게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안 떴어. 이제 어디서, 이제 어디서 질러요? 강텔 아홉 번? 알았어. 있어 한번 하고. 몇 번 질러? 이십 번? 그만할까, 오늘? <laughs> 그만할까? 또 어디서? 켄트 다리? 어, 어, 여기, 아, 왜 글말로 와? 켄성이었는데? 아이씨. 네, 싱글레아님 어서오세요. 아니, 배려했는데 왜 글말로 와? 아, 어딘지 알아요. 나 리니지 원투데이 하나. 다리 어디? 여기서 그냥 지르면 돼?
좌표까지 찍어가야 돼? 중앙? 중앙이 어딘데? 여기야? 이게 여기가 중앙 같은데 여기가? 그러니까 실패하면 여기서 그냥 떨어져 죽으라는 얘기 같은데? 이, 이십 개 지를게. 우리도 언젠가 흰수염 고래처럼 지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음 장소 빠르게 추천 받을게요. 자, 다음 장소 빠르게 추천 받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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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성당? 성당, 여관, 내성 나왔네. 그럼 성당에서 이십, 그 다음에는 저기 뭐야. 성당에서 이십, 말섬 여관에서 이십, 내성에서 십 이렇게 발음이 되겠네. 그죠? 크라겐님 어서, 어서 오세요. 크라겐님 저기 뭐야 퀵뷰 일 년치 받았잖아. 아, 이제 그만하고 지를게. 이십 개. 아, 순서를 좀 바꿔볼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빠르게 말섬 가서. 아유, 싱글레아님 별풍선 아홉 개 선물 감사합니다. 백팔십팔 번째 팬가입도 감사드립니다. 자주 찾아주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풍경만들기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러쉬할 때만 와주시지 마시고 사냥할 때 싸움할 때 좀 이렇게 매일매일 방송하고 있습니다. 자주 와주셔서 재미있게 대화하면서 소통하면서 그렇게 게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주말 밤 늦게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여러분들 평안한 밤 되세요. 나는 평안한 밤이 못 되겠지만 여러분들은 평안한 밤 되세요. <laughs> 여러분들 좋은 한 주 되시고요. 어, 여러분들 앞으로 나 찾지 마. 아, 아, 어떻게 한 개도 안 뜨지? 네. 대리운전 하러 가야겠다. 여러분들 평안한 밤 되세요. 오늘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어, <laughs> 허탈하네요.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주 와주세요. 자주 찾아와 주세요.